오태곤 선수가 선두 타자로 나왔습니다. 2구 유격수 깊숙합니다. 1루, 1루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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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입니다.
와.
엄청난 수비.
<laughs>
박찬호 그리고 오선우도 이걸 잡아냅니다.
자, 지금 워낙 이제 깊은 타구였고 또 오태곤 선수도 주력이 좋은 타자 주자란 말이에요.
와,
또 살짝 짧은 송구를 오선우 선수도 잘 잡아줬고요.
그러게요. 예.
예전에 그 학다리 1루수 신경식,
SSG 측에서 1루에 비디오 판독을
신경식 선수, 아, 신경.
네, 신경식 감독이 또 생각이 나는데,
실시하겠습니다.
자, 일단은 랜더스 입장에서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죠. 오,
와, 이제 다리가, 와, 오선우 선수. <laughs>
엄청 유연하군요.
네, 그러니까 베이스에서 다리가 떨어졌냐 안 떨어졌냐만 보면 될 것 같아요.
오,
네,
예, 그대로 원심이 인정이 되는군요.
네.
엄청난 수비가 그대로 인정이 됐습니다.
사실은 지금은 뭐 오선우 선수 잘 잡아줬지만 결국엔 박찬호 선수의 멋진 수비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림으로 완성시킨 건 오선우 선수의 다리 찢기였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마지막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잡기 위해서 공을 낚아채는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.
네.